사법접근센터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법지원 서비스. 사법접근센터는 사회적 약자가 법률 서비스에 쉽게 접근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전국 법원에서 운영되는 종합지원 서비스입니다. 이 센터는 단순히 재판을 진행하는 기관을 넘어 모든 국민의 사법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주요 서비스 내용, 유관기관 전문가와의 연계 상담. 사법접근센터는 다양한 외부 기관들과 협력하여 방문 민원인에게 일 차 법률 상담을 제공합니다. 상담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법률 상담 변호사 및 법무사와의 상담, 노동 상담 부당 해고, 임금 체불 등 노동 관련 문제, 가정 법률 상담 이혼, 양육비, 가정폭력 등 세무 상담 각종 세금 관련 문제, 채무 및 신용회복 상담 신용회복위원회 등과 연계. 이러한 상담을 통해 민원인은 복잡한 법률 문제에 대한 초기 조언을 얻고 필요한 경우 해당 기관에서 심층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연계 지원을 받습니다. 보조기구 및 휴게 공간 제공. 센터 내에는 장애인을 위한 휠체어, 화상전화기, 음성 증폭기 등 각종 보조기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사회적 약자들이 편안하게 기다리거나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제공됩니다. 정보 제공 및 절차 지원. 고령자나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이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검색하거나 전자소송 프로그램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민원인들이 스스로 법률 절차를 진행하는 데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특정 법원을 넘어선 보편적 서비스. 이 서비스는 특정 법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. 전국 법원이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법 지원을 확대하고 있으며 각 법원마다 명칭이나 세부 내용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나 그 목적과 핵심 기능은 동일합니다. 법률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회적 약자는 가까운 법원에 문의하여 이와 유사한 사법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